우리 남편은 말수가 적고 무뚝뚝하지만 마음만큼은 참으로 다정한 사람입니다. 추운 날 외출할 때면 말없이 두꺼운 목도리를 챙겨주고 내가 아픈 날이면 병원 갈 채비를 먼저 합니다. 명색이 대학 교수라는 사람인데 주방 일은 늘 그의 몫이었죠. 내 손에는 물 한 방울 안 묻게 하려고 했고 그저 묵묵히 나를 지켜주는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단단했던 사람이 명예롭게 대학 교수직에서 은퇴할 무렵 가장 명석했던 뇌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알츠하이머, 가장 소중한 순간들을 잊기 시작한다는 잔인한 통보였습니다. 우리의 삶은 통째로 절망의 그림자에 갇혔습니다. 남편은 본인도 큰 충격일 텐데 제 걱정만 했습니다.
나 없으면 당신 누가 챙겨주나? 당신 옆에 내가 없다는 게 나한텐 가장 두려운 일이야.
병세가 악화되기 전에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다던 남편은 며칠 동안 캠코더를 들고 외출을 했습니다. 나는 그저 병세가 악화될까 걱정할 뿐 그가 무엇을 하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여보, 여기 기억나지? 내가 당신한테 청혼했던 공원이야. 여기서 평생 당신의 따뜻한 커피를 마시겠다고 했지. 당신은 내 무뚝뚝함마저 사랑해 주었고, 나는 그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가 되었어. 고마워. 내 아내가 되어줘서. 이곳에서 아이들이 태어났지. 산고의 고통을 이겨내줘서 고마워. 나는 그날 당신에게 평생 갚지 못할 빚을 졌어. 정말 고마워. 우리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줘서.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남편의 증세는 악화되어 갔습니다. 결국 나를 가장 잘 챙겨주던 그 다정한 손길이 나의 존재마저 잊어버린 그날이 왔습니다. 그의 헌신과 사랑은 이제 내가 지켜야 할 마지막 기억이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오로지 우리 가족만을 위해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장례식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삶을 묵묵히 지탱해왔는지 깨달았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저희의 장학금 후원자셨습니다. 가난한 학생들에게 등록금을 내주셨어요. 저희가 꿈을 이어갈 수 있었던 건 오직 교수님 덕분입니다.
교수님이 등록금을 내주지 않으셨다면 저는 졸업도 못했을 거예요. 저한테는 아버지 같은 분이셨습니다.
교수님은 저희 희귀병 아동들을 위한 재단에 10년 넘게 후원을 하셨습니다. 종종 병원에 오셔서 아이들을 살펴보셨는데 절대 자신을 밝히지 않으셨어요. 가족에게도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병원 측에서 알려주지 않았다면 장례식도 오지 못할 뻔했어요.
그는 세상을 향한 거대한 헌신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내가 미처 몰랐던 고귀한 남편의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힘겹게 장례를 치른 후 남편이 본인 가고 나면 보라던 캠코더를 켰습니다. 남편은 우리 둘의 추억이 담긴 장소들을 힘겹게 힘겹게 찾아내고 있었습니다. 청혼을 받았던 공원, 내가 좋아하던 찻집, 내가 좋아하던 음식점, 아이들을 낳은 산부인과 아이들이 다니던 초등학교, 모두 우리의 흔적이 담긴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들은 결국 저를 울리고야 말았습니다.
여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잊어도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챙겨주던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을 거야. 머리로는 내가 당신을 잊더라도 당신이 춥진 않은지, 밥은 잘 먹는지 걱정하는 마음만큼은 옆에 남아있을 거니 부디 너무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사랑한다는 말 자주 좀 해줄 걸 그랬네. 당신은 늘 내 삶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어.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우리 아내.
그는 끝까지 나를 걱정하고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는 말을 아끼는 사람이었지만 행동만큼은 가장 헌신적인 사랑의 언어였습니다. 이제 그 사랑을 안고 나는 영원한 당신의 아내로 남은 삶을 살아가겠습니다.